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여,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고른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의와 평강의 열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이 절 일 절에 보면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래요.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어떤 걸 바라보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는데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참으셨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너희도 기쁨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잘 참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 어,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징계가 우리에게 왜 유익이 되냐면 물질로 연단을 받은 자는 물질을 초월할 힘을 가져요. 또, 어, 그, 그 징계를 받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의와 평강의 열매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와 얽매이기 쉬운 주, 죄를 벗어버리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싫은 죄를 벗어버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할 수 있는 비결이 그, 그, 그 죄를 끊어버릴 수 있는, 얽매인 것들을 풀어버릴 수 있는 것이 징계를 통하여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그런 것들이 끊어져 나간다는 거죠. 스스로 그냥 결심해서 끊어져 나가면 좋으련만 이 영적인 문제는 결심으로 되지 않아요. 결심한다고 해서 마귀가 유혹할 때 넘어가지 거기에 설자가 없어요. 다만 예수를 바라보는 자는 승리할 수가 있어요. 십자가를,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 십자가 뒤에 기쁨을 바라보는 자는 이걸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들이면 다 징계가 있다는 거예요. 징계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들하고 아버지가 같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기 때 같이 방송을 하는데 얼마나 부잡스러운지 아들이 방송을 하는데 이렇게 진행하는 사람이 막 끊어버리라고 그러고 아주 짜증을 낸다, 내는 거예요. 애가 애기니까 막 부잡스럽고 모자를 만져대고 막 이러니까 마이크에 막 이러면서 그래서 자기가 데리고 가서 한번 따끔하게 야단을 쳤대요. 그랬더니 다른 애들도 말을 잘 들어서 그날 녹화가 일찍 끝났대요. 그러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패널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렇지. 다른 사람한테 욕먹는 거는 보기 싫지, 내, 내 자식이. 그 내가 야단치는 게 맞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어, 다들 인상 쓰고 막 이제 방송 녹화가 길어지고 이러니까 막 짜증내는 그런 분위기가 내 아들 때문에 그런 게 어, 느껴지니까 내 아들이 예를 들면 미운 것이 되잖아요, 거기서. 그러니까 내가 얼른 야단치고 하니까 다 금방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정이 이런 거거든요. 죄와 얽매이기 쉬운 것은 우리를 감히 건드릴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마귀는 감히 우리를 어, 옆에 머리카락 하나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죄라는 것으로 유혹해서 우리를 탁 올무를 걸어가지고 우리를 지네 것인 마냥 우리를 속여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나님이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그걸 다 끊어버려라. 네가 끊어버려야 된다. 내가 끊을 수가 없다. 그러니 네 스스로 결단을 해야 된다. 그럼 내가 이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너에게 준다. 의와 평강의 열매는 죄에 얽매인 자는 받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 얽매인 자는 받을 수가 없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받을 수가 없어요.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어째 발, 벨리알과 어, 조화를 이루겠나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세상과 하나님을 같이 사랑할 수는 없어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뭐 바람피는 남자가 어, 내, 나는 선택을 못하겠다고 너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쟤도 사랑한다고 하는 것과 똑같아요. 얼마나 황당한 일이에요. 가정이 있는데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 너도 못 놓는다고. 너도 내가 내 음, 사랑한다고. 이게 세상과 하나님을 동, 똑같이 사랑하는 것과 같아요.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사는 것은 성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사는 것이지 음탕한 신부로 살 수는 없어요. 그리스도께서는 그런 어, 아내와 함께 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끊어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가 끊었다고 하고 끊은 것 같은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나를 끌어당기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게 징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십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어, 지금 고난 중, 고난 가운데 있는데 마음이 기, 그 기뻐요. 감당. 왜냐하면 주님이 고난 가운데 함께하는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거든요. 또 나에게 기쁨의 부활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신 은혜 때문에 제가 기쁜 것이거든요. 근데 제가 뒤에 보니까 뭐라고 그러냐면요. 어, 십 절 말씀에 어, 어디 어, 하나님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한, 표현하시는 부분이 나와요. 근데 내가 징계를 경히 여긴 건 아닌가 이 생각이 들어요. 징계를 받는 이유는 뭐냐면 주님의 의와, 의와 평강의 열매로 그리스도의 성결한 신부로, 그래서 그리스도와 완전히 한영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쓰시기 위함인데 내가 징계 가운데 기뻐하는 거예요. 마치 복을 받은 것처럼, 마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물론 고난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는 은혜는 축복과 같아요. 그래서 징계가 유익이 될 것을 내 마음에 믿어져요. 그것은 나에게 아주 큰 은혜예요. 그렇지만 징계를 가벼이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징계를 통하여 우리가 끊어야 될 것을 끊고 씻어야 될 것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물질 때문에 지금 이제 연단을 받고 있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하여튼 물질의 어려움이 있어서 사는 곳이나 뭐 여러 가지 물질 어려움이 있는데 옛날처럼 물질을 펑펑 쓰고 있더라는 거예요. 물질이 마치 많은 것처럼. 물질이 아주 여유가 있는 것처럼. 그거는 아니다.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건 나에게 원하시는 건 절제거든요. 근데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가고 싶은 거 다 가고 여행 할만한데 하나님이 다 주실 것 같은데 다 채워주실 것 같은데 하나님이 더 주실 것 같은데 그거는 내 믿음이 아니고 징계를 경히 여기는 거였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이 징계하시는데 누가 아 야단치는데 뺀질거리면서 웃으면 얼마나 약 오르는지 몰라요. 옛날에 애들 가르쳐 볼 때요. 어, 멍청해서, 여러분 멍청하다는 표현을 쓰면 좀 그렇지만 아이, 아이가 느려서 어, 하는, 한 번 말하면 못 알아먹고 세 번 말하면 못 알아먹고 열 번 말하면 못 알아먹는 애가 있어요. 그런 애한테는 화가 나지 않아요. 또 설명해주고 또 설명해주고 또 본인이 어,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치는 애한테 열심히 연습하고 열심히 따라오는 애는 화가 안 나요. 근데 머리도 좋고 잘해요. 그리고 한 번 말하면 딱딱 알아먹고 센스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장난치고 싶어갖고 말을 하는데도 뺀질뺀질하면서 어, 웃으면서 말 타지도 말을 듣지도 않으면서 막 이러면요. 어, 정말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 약이 올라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이 이렇지 않다. 본인도 나도 징계받는 나도 얻을 게 없는 거예요. 오히려 주님이 인상만 써도 내가 급히 반성하고 내가 얼른 어, 자세를 바꾸면 하나님이 어, 나를 씻으시기가 편하실 텐데 뺀질거리면 어, 그러지 않지 않을까? 어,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어제 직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러더라고요. 언니는 보통 사람하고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회사에서도 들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 그런 얘기들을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 언니 이거는 아니 누가 저한테 음료수를 이렇게 타먹는 가루 음료수를 세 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그리고 그러면서 아무 때나 타먹어 그러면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 고마워 언니. 그리고 내 장에다 딱 넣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laughs> 그러고 보니까 두 명이 날 쳐다보고 있어요. 언니는 하나씩 나눠 가지라고 세 개를 준 거예요. 나한테 옆에 있으니까. 이 두 사람은 나는 잊어버리고 그게 세 개가 다 내 건 줄 알고 내 서랍장에 넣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두 명이 멍하니 쳐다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언니 그거 우리 거야. 한 명이 <laughs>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셋이 하나씩 가지라고 준 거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그렇구나. 나, 하, 나는 신경을 안 쓰면 내 건 줄 알아. 너희는 사람으로 안 보였나 보다. 내가 막 이제 그러면서 그래. 그러면서 언니가 되게 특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오해를 했대요. 눈을 마주쳐도 잘 인사를 하질 않고. 그래서 내가 인사도 나는 아 인사해야지라고 생각해야 인사가 나오지 습관적으로 누구한테나 인사는 잘 안 한다. 그 더더군다나 낯선 사람, 누군가가 나에게 소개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내가 그러니까 마트 처음 갔는데 그랬더니 걔가 그러 나는 그냥 아무하고나 인사하는데 그러더라고요. 근데 마트에서는 다 저는 다 낯선 사람이잖아요. 근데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런 사람은 아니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음료수를 혼자 먹고 싶어서 다 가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나중에 먹을 사람 그리고 다 같이 타 먹을 거 사람이지만 지금 이런 것들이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되게 특이하다고 나보고 내가 잘 신경을 이렇게 배려나 이런 게 안 돼서 아우 나는 교만하다는 소리도 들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래서 내가 아우 나 교만한 거 맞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걔가 뭐라고 그러냐면 언니 그게 더 교만해 보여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누가 나한테 교만하다고 했을 때 내가 그냥 교만함을 인정하는 것은 어 인정하면 상대방도 그렇게 말한 것이 괜찮고 그냥 난 교만, 사람이 교만할 수도 있으니까 그걸 나, 나도 쉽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걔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언니 나 맞아요 나 교만해요 라고 얘기하는 건 진짜 교만한 거야. 그러면서 그럴 때는 아우 그렇게 보였나요? 죄송해요. 내가 다음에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렇게 막 누구한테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그랬나요? 어, 내가 교만하게 행동을 했군요. 내가 다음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자기, 자기네들, 자기네들이 그 음료수 우리 줘야 되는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어머 그랬구나. 내가 어, 어, 주, 그럼 주면서 아유 내가 이렇게 정신이 없다 이렇게 하듯이 누군가가 나한테 지적을 했을 때에도 그렇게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참 그런 세상 애들은 그런 지혜가 있는데 왜 나는 그런 지혜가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징계를 받는데도 너무나 당당하게 내 나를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이런 징계를 주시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렇군요. 내가 죄에 얽매여 있고 내가 세상의 편안함에 얽매여 있었군요. 주님의 십자가를 통과하겠다고 말하면서도 십자가를 피해갈 길을 제가 생각하고 있었군요. 하나님 제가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제가 어, 주님이 주신 지금 이 물질에 자족하며 내가 전략하며 물질을 어, 관리할 수 있는 힘을 길러, 기를게요. 이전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내가 이 징계를 통하여 연단받는 열매를 거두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제가 그 대화, 일련의 대화를 들을, 그걸 듣고도 못 깨달았더니 또 한 번 나한테 그 말을 하더라고요. 징계를 경히 여기는 건 옳지 않아. 그리고 징계를 받을 때 그래 나 잘못했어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구나. 아 그랬구나 라고 깨닫고 아 내가 다음부터는 그러면 안 되겠다. 그건 뭐예요? 변화된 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변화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내가 믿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인내로서 징계를 잘 통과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한 번도 저는 징계를 통과해 본 적이 없어요. 요만한 징계가 오는 것 같으면 이만한 뭐라 그럴까 내, 내 힘으로 눌러 막았어요. 그래서 처음 물질의 주영광교회를 하면서 물질의 어려움이 왔을 때에도 내가 나가서 벌었어요. 제가 하나님한테도 너무 당당하게 하나님 제가 물질의 어려움 오면 나가서 일한다고 했죠. 저 이제까지 교회에서 있었는데 물질의 어려움 왔으니까 저 나가요. 그리고 바로 나가서 일했어요. 그러니 물질의 연단은 피했지만 주님이 주신 징계를 통과하지는 못했던 거예요. 물질은 어렵지 않았어요. 덕분에. 그렇지만 통과하지 못했어요. 징계를. 징계를 가볍게 여겼다 이 말이에요. 제가. 그 제가 그, 그거랑 똑같은 거죠. 어, 나 맞아. 교만해. 어, 나 돈 없어. 그리고 뒤로 가서 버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거예요. 내 자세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징계를 받고 이 징계로 인하여 열매를 거두길 원한다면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고난 가운데 함께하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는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오셔서 그 고난을 그분이 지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에 나는 감격하게 되고 넉넉히 인내로서 징계도 통과하고 그리스도도 나와 완전히 연합하는 역사가, 그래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내가 온전히 거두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징계 받을 때 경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징계받, 아, 그 오 절 말씀에 나오네요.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경히 여긴다는 거는 저와 같은 자세죠. 물질 어려움 왔죠, 하나님? 저 벌로 나가요. 그리고 벌로 나가버려요. 그럼 징계를 통과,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경히 여기는 거예요. 가볍게 여겨버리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때 무릎 꿇고 죽으나 사나 교회를 지켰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떤 자세냐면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마라.
지금 어쩌면 삐끗 잘못하면 낙심할 수가 있어요. 낙심하는 것도 안 되고 경히 여기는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넉넉히 통과하라는 거예요. 통과해야 네가 아들이 된다. 의와 평강의 열매. 아들이 된다는 건요, 온전히 그리스도 예수로 인쳐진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지 않고 나는 아들이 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되려면요, 내 힘은, 내 것은, 내 의지는 이만큼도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데 그리스도가 어떻게 주인이 되셔요? 그리스도가 어떻게 생명이 되셔요? 내가 살아있는데, 내가 죽어야 생명이 되시지. 오늘 제가 이걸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아야겠다. 내가 물질을 쓸 수 있다고 해서, 물질을 뭐 많다고 해서 마, 많지도 않고 누구의 말 맞다나 다 결국 빚이 될 일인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주님과 함께 통과한다고 해서 신나는 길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보시기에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 이것을 고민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그걸 통과한 자만 아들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 될 수 없어요. 우리 모두 열매를 맺으시는 우리가 되시도록 경히 여기시지도 말고 낙심하시지도 말고, 맨 끝에 말처럼 바, 너 우리 발을 위하여 길을 곧게 하고 어그러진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피곤한 손을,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게. 징계가요, 그렇게 쉽고 가벼운 것은 아니에요. 저는 다리로가 되고요, 연약한 무릎이 되고요, 피곤한 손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일으켜 세우고 징계를 통과하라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거예요. 거기에 머무르시지 말고 우리의 연약한 무릎과 피곤한 손과 어그러지는 무릎을 세우셔서 그 징계를 넉넉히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기까지 받아서 기쁨에 참여하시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징계를 경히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징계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피곤한 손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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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다 저는 다리로 어그러지지 않게 하여 넉넉히 십자가를 통과하여 그리스도와 한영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아들의 반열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